벗어나라. 아멘. 오늘 예레미야 7장 1절부터 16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여러분 심비에 새겨지고 믿음으로 화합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따라 하나님은 성전보다 크신 분이다. 아멘. 예, 성전을 하나님이 짓게 하셨고 또한 거기에 이름을 두셨고 또한 하나님을 성전에서 섬기게 하셨어요. 우리가 성전보다 크신 하나님이다. 성전을 대단히 중요하죠. 우리 성전이 성전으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함으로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또한 통로가 되고 또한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예, 성전을 헐어버려라. 예수님이 저런 더럽혀진 성전이 하나님을 위해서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있는 성전인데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성전만 우상이 됐어요. 성전만 보여지는 거야. 성전에 그들은 온 마음을 다 뒀어요. 하나님이 없는 성전 헐어버려라. 하나님의 뜻이 없는 성전 헐어버려라. 주님이 사흘 만에 내가 다시 성전을 짓겠다 하셨어요. 할렐루야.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참으로 가증한 예배에서 벗어나라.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대상이 예배 드리러 온 사람들이에요. 예배를 안 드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배 드리려고 나온 사람들이에요. 예배 드리러 나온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오늘 예레미야 7장 2절에 보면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할렐루야. 예.
누구에게요? 예배 드리러 나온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여지껏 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있느냐? 과연 예배가 예배되었느냐? 이 말씀을 듣고 예배 본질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가증한 그런 예배를 너희들이 드리고 있으니까 그것을 벗어나라는 것이에요. 이들은 성전은, 보이는 성전은 이들이 대단하게 여겼지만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은 이들이 의식하지 못했어요. 섬기지 못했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했어요. 그러면서 오늘 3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여기서 살게 한다는 것은 예배 드리도록 한다는 거예요. 예배를 하나님 받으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것이에요. 너희가 길과 행위를 좀 살펴보라. 예배만 드리지 말고 너희가 예배자로서 온전한 삶을 살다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너희는 이것을 여호와께 성전이라, 성전 4절 같이 있습니다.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할렐루야. 거짓말을 믿지 말라. 하나님보다 성전을 더 섬기는 자들, 하나님 빼놓고 성전을 섬기는 자들, 하나님보다 성전을 더 사랑하는 자들. 우리는 그러한 일이 결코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예배당을 자랑하고 건물을 자랑하고 장식을 자랑하고 큰 걸 자랑하고 많이 모이는 것을 자랑해서는 안 돼요. 오직 자랑할 것은 십자가, 자랑할 것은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을 자랑하고 높이고 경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전한 우리를 성전 삼아 주셨어요. 이 교회는 주님의 피값으로 세워주신 성도들의 생명 공동체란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이 친히 세워주신 교회인데 교회는 없어지고 교회 건물만 남아버렸어요.
교회는 사라져버렸어요. 교회는 예배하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귀한 장소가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를 성전 삼아주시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들로 삼아주셨는데 하나님의 뜻은 온데 간데 없고 하나님의 계명은 사라져버렸고 오직 외형 보이는 것만, 사람들은 그 보이는 형식을 좋아하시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기뻐하십니다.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너희 안에 예수가 있느냐? 너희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느냐? 너희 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있느냐? 할렐루야. 사람들은 거창한 것, 화려한 것, 웅장한 것, 보여지는 것들에 매여 있게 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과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이란 말, 하나님이 영이시란 말이에요. 근데 어떤 나타나는 그런 모양, 형식, 외모만을 거기에 매여 있으니까 그 성전이 아니다. 성전이라는 거짓말이다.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성전이 우상이 돼버렸어요. 저 유럽에 가보면은 웅장한 건물들이 많이 있는데 거기에 이 감탄들을 하고 그거를 높이고 그들은 건물을 자랑하고 있어요. 실상은 그 회칠한 무덤이다. 겉에는 아무리 웅장하게 화려하게 단장했을 때 실상은 회칠한 무덤이다. 시체다. 죽은 생명이 없단 말이야. 지금 이 시대에 건물은 많은데 정작 성전이 없고 예배당은 크게 웅장하게 많은데 정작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가 지금 변질이 돼버렸단 말이야. 이 예배 회복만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우리 성도들로 하나님이 인정하실 것입니다. 예배가 예배돼야 된다.
그걸 거짓말을 하지 말아라 말씀하고 있어요. 4절에 너희는 이것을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아라. 거짓말을. 또 8절에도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지금 너희 거짓말을 믿고 있고 거짓말을 의존하고 있고 거짓말에 너희가 다 속아 넘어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예배 참석만 해도 예배라고 착각을 해요. 그렇게 만들어요. 주일 낮 예배만 드려도 주일을 지켰다고 그렇게 해줘요. 주일 저녁 찬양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주일을 괜찮다고 한단 말이에요. 우린 예배가 참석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만나야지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예배가 예배인 것입니다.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예물을 드렸지만 가인의 예배, 예매는 안 받으셨어요. 하나님이 안 받으시는 것은 예배가 아니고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는 것이 바로 가인의 예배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괜찮다 괜찮다 이 가증한 거짓말에 너희가 속지 말라는 것이에요. 성전 교회만 나오면은 다 예배, 넌 예배 드렸다고 그렇게 착각하게 만든단 말이야. 주일날 예배 1시간 참석하고선 무슨 주일을 지킨 것입니까? 주일은 하루 종일이 예배입니다. 하루 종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주님의 날이요, 하나님의 날이요, 창조주의 날이요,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의 날입니다. 내 날이 아니고 나를 위해서 사는 날이 아니라 인간을 위해서 사는 날이 아니라 존재하는 그런 날이 아니라 주일은 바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사랑으로 섬기는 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이 가증한 거짓말을 속지 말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또한 왜 가증한 예배자가 되겠습니까? 그저 세상에 나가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말씀대로 살지도 않고 남을 미워하고 남을 헐뜯고 비방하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어요. 5절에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6절 시작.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을 뒤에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할렐루야. 나그네를 우리가 영접도 하지 않고 또한 가난한 자, 병든 자, 이웃들을 돌보지도 않고 또한 이 고아와 과부는 가장 생명이 약한 자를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고아와 과부를 너희가 돌보지 않았다. 마태복음 25장에서도 약한 자들아, 영영한 지옥불에 들어가라. 왼편에 있는 자들아, 염소라고 표현하고 있으면서 너희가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아멘. 우리는 그냥 예배 시간에만 나와서 참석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란 말이에요. 예배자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돌리는 것이 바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찾고 계시는데 예배가 형식화돼 버렸어요. 그냥 어쩔 수 없이 참석하고 참관하고 구경하고 그냥 예배 시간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다른 마음과 다른 행동을 한다면 어찌 그것이 예배가 되겠고 하나님 받으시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는데 백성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예배 목숨을 걸어야 되고 내 인생의 목적이 예배가 돼야지 됩니다. 예배는 액세서리가 아니고 예배는 한 부분이 아니고 예배는 하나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아니라 우리 인생의 전부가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전도도 해야 되고 봉사도 하는 것입니다. 예배가 목적이 돼야 돼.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웃들이 어려움이 있다면 내일과 같이 우리는 그들을 위로해 주든지 도와주든지 격려해 주든지 그들을 함께 가야지 될 것입니다. 이웃이 있어야 돼요. 예배는 이웃이 있어야 되는, 이웃이 없는 예배자, 이것이 가증한 예배자예요. 이웃이 있어야 되는데 이웃이 없어. 왜 어려운 사람이 있어도 돌봐주지 않습니까? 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형도들 간에도 서로, 형제들 간에도, 성도들 간에도 어려움이 누가 처했으면 내일과 같이 우리는 마음을 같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쁜 일이 있으면 내가 기쁜 일이 있는 것보다 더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없이 그냥 남을 미워할 거 다 미워하고, 원망할 거 다 원망하고, 남을 비판할 거 다 비판하고, 남을 정죄할 거 다 정죄하고, 자기 욕심 부릴 거 다 욕심 부리고, 자기 자존심 부릴 거 다 자존심 부리고, 자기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살아가니까 세상에서 너희가 소금이지만은 소금 맛을 나지 못하는 것 아니야. 세상에 밟혀지고 버려지고 아무짝에도 쓸 수가 없다. 우리를 먼저 구원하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쏟아부어 주신 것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피 흘리시고 죽어주신 것은, 이제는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렇게 예배자로 살아가라고 우리를 먼저 불러주신 것입니다. 먼저 은혜로 구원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먼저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배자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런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을 용서하지 못하고 이웃을 섬기지 못하면서 그냥 예배 시간은 안 빠졌다는 거예요. 40년 동안 내 예배를 주일을 빠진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오늘 본문에서는 가증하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그것이 예배냐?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주일이냐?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그것이 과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겠느냐? 예배, 따라 예배, 내 인생을 걸어야 된다. 아멘. 예배를 성공하기 위해서 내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그런 마음도 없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생명을 다해서 주 하나님을 사랑하래. 전혀 그러한 마음도 없고 생각도 없고 그렇다면 우리가 어찌 예배가 예배될 수 있단 말이냐. 또한 그렇게 가리키고 있는 그 거짓을 너희가 믿고 있다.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올바로 쓴 것은 올바르게 쓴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너희가 하라 하지 마라 하는 계명을 주셨어요. 하나님 말씀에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하면서도 괜찮다고 한다면, 하나님 말씀에 하라고 하는 것을 하지 않으면서 예배가 예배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렇게 가르친다면 바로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가리키고 배우고 믿고 의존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교회 타락이요 변질이요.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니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의의 도구로 쓰임받아야 할 텐데 오히려 우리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고 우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멸시를 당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형식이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하나님과의 사랑의 만남이 예배인 것입니다. 그 예배 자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다 이뤘다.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영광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 것입니다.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사랑을 받았고 은혜를 받았고 받을 수 없는 생명을 받았으니 이제부터는 여지껏 나를 위해서 내 육신을 위해서 썩어질 것을 위해서 살았다면 이제부터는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려야지 예배인데, 가인은 1년 12달 정성을 다해서 농사를 져서 하나님께 드렸지만은 하나님 안 받으셨어요. 왜 가인은 그 예배를 하나님 앞에 성공하지 못했을까요? 가인은 그 예배 실패한 것에 대한 분노가 터져서 동생까지라도 죽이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인지 안 받으시는 예배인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예배인지 관심도 없이 그냥 예배 참석하는 것이 예배라고 한다면 어찌 이것이 가증한 거짓말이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바로 지옥에서 건져주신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천국에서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불러주신 것입니다. 우리 이제부터라도 따라서 이렇게 예배드리면 안 되겠구나. 아멘. 가인과 같은 그런 예배를 드려서는 안 되겠구나. 그건 예배가 아니구나. 하나님 안 받으시는구나. 40년, 50년 동안 우리가 교회를 왔다 갔다 한 것으로 자랑하지 말고 단 한 번이라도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자로 살기 위해서 우리 간절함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라도 우리는 이런 거짓된 데서 속지 말고 주일이 하루 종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하나님을 섬기는 철저한 주일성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일은 현대판 선악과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사단은 따먹어도 괜찮다고 합니다. 주일을 안 지켜도 되고 주일을 가끔 빼먹어도 괜찮고 철저한 주일성수가 안 돼도 되고, 이런 사단의 소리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서는 안 돼. 그런 거짓된 허망한 간교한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말고, 주일은 주일입니다. 철저한 주일성수, 이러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주의 영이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실 것이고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을 승리케 해 주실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